반갑습니다. 보카체포입니다. 자, 이번에 살펴볼 voca는 자, 바로 mislead가 되겠습니다. mislead. 자, mislead는 잘못 이끌다 혹은 잘못 인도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islead입니다. 자, mislead는 어원으로 분석해보죠. 자, 앞에 mis, mis는 이제 잘못이나 나쁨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연상해보시면, 자, mis를 미수라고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수는 일을 실패한 거죠. 뭐, 살인 미수 이렇게 많이 쓰이죠. 그래서 일을 잘못해서 미수에 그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화살을 이렇게 쏘아서 사람을 다치게 하려고 했는데 이제 전혀 다치지 않죠. 왜냐면은 화살을 잘못 거꾸로, 그죠? 거꾸로 해서 잘못해서 쏘았으니까 사람이 다치지 않고 미수에 그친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잘못해서 미수에 그친다. 그래서 mis는 잘못이라는 의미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lead를 보겠습니다. 자, lead는 이끄는 거죠. 우리 리드한다, 리드한다 그러죠. 그래서 이끌다, 인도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mis는 이제 잘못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lead는 이끌다죠. 그래서 잘못 이끌다, 그러니까 잘못 인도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예. 자, 그러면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문을 한번 보시면 Bad companions misled him. 자, 나쁜 친구들이 잘못 이끌었다 그를, 이런 의미가 되겠죠. 예, 지금까지 mislead였습니다. 감사합니다.